반갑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는 박지향입니다. 여러분들의 생명과학 점수에 날개를 달아줄 저의 Kill the Kill 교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기출 문제를 다 풀고 나면 이제는 수능에 나올 법한 난이도와 수능에 나올 법한 트렌드가 담겨져 있는 기출 문제가 아닌 그 트렌드와 난이도가 담겨져 있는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어야 되는 시기가 옵니다. 이렇게 집중적으로 풀어야 되는 이 시기에 딱 걸맞는 Kill the Kill 교재는요, 시험에 나올 법한 난이도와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트렌드가 다 담겨져 있는 고난도 N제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올해 준비한 고난도 N제인 Kill the Kill 교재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확인해 보면 선생님의 Kill the Kill 교재는 올해는 두 권입니다. 각각의 1권과 2권에 정확하게 만들었던 기획 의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책을 두 권으로 분권했고요. 자, 이제 이렇게 Kill the Kill 1권과 2권 작년에 비해서 문항수도 두 배나 많아졌고 기획 의도도 정확하게 다른 이 1, 2권의 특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Kill the Kill 1권은요. 정통적인 고난도 N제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흥분의 전도 문제, 그리고 근육, DNA표, OX표, 사람의 유전, 이 사람 유전 안에는 단일인자, 다인자, 가계도 문제까지 있고요. 사람의 유전병까지 총 188문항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다 자체 제작 문제이고요. 여기서 우리 조금 더 들여다보면, 자, 흥분의 전도 문제가 32문제 들어있죠. 이 흥분의 전도, 고난도 N제 책 안에 들어있던 이 문제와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안에 들어있는 흥분의 전도 문제랑 어떻게 다르냐? 사실 알고 보면 실전 모의고사 안에 들어있는 그 흥분의 전도 문제는 30분 안에 문제를 풀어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제한이 충분히 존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주 많은 조건들을 다양하게 부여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고난도 N제는요, 일단 그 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그 연습을 하는 거라서 마치 실전 모의고사 안에 들어있던 문제와 아주 난이도가 유사하고 어찌 보면 실전 모의고사 보다 조금 더 조건이 추가되어서 복잡해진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렇듯 흥분의 전도 32문제라고 하는 건 마치 실전 모의고사를 자, 이 한 회당 전도 문제가 한 문제이다 보니 32문제란 얘기는 모의고사를 32회 보는 거와 같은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모두 다 총 집결되어 있는 것이 Kill the Kill 1권입니다. 그러면 Kill the Kill 2권은요. 일단 요즘의 전체적인 수능의 트렌드를 보면 예전보다 흥분의 전도 문제가 어려워졌죠. 근육 문제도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25학년도 수능에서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유전 문제 중에 정답률이 37%, 34%, 보통 정답률이 30%는 가계도 문제이거나 유전병 문제에 국한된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달랐어요. 25학년도 수능에서는 DNA표, OX표라고 얘기해서 DNA표를 분석하는 유전병 문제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가계도 문제도 아니었는데도 정답률이 30%대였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시험에서는 이제 DNA표, OX표, 표를 분석하는 이 문제가 자, 마냥 쉽게 출제되는 건 아닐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벌써부터 학생들이 걱정을 하는 부분은, 선생님 제가 모의고사를 치는데 아무리 열심히 유전병을 준비하고 가계도를 준비해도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까지 풀다 보면 4페이지를 가지를 못한다. 시간이 부족해서 17번하고 19번 가계도와 유전병을 실력 발휘조차 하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해답이 바로 집중적인 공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집중적인 공부라고 얘기를 한다면 전도 파트에 대한 집중적인 공부, 그 다음에 근육, DNA표, OX표에 대한 집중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킬더킬 2권은요. 방금처럼 가계도와 유전병을 가고 싶으나 그 전에 있었던 전도, 근육, 그 다음에 DNA표라고 얘기하는 높은 자, 이와 같은 장벽을 넘지 못해서 시간을 다 쏟아버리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자, 선생님이 준비한 킬더킬 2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그 개념 완성 강좌부터 선생님이 되게 열심히 얘기했는데요. 비유전의 최고난도, 비유전의 고난도. 사실 알고 보면 요즘에 호르몬 문제가 만만치 않죠. 호르몬의 그래프 문제. 선생님이 옆에 준비한 문제는 티록신과 관련되어 있는 그래프 문제입니다. 제가 올해 개념 완성 강좌에서부터 역대급, 이때까지 본 적 없는 호르몬 문제를 만들고 있다. 방어 문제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뿐만 아니라 인슐린과 글루카곤에 관련된 이 호르몬의 복잡한 문제 그림부터 그 다음에 또 티록신, 또 다른 형태의 티록신 문제들까지 선생님이 다양하게 지금 호르몬과 관련되어 있는 이 그래프 문제를 비유전의 고난도라고 해서 킬더킬 2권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요. 이런 킬더킬 교재를 만났을 때 문항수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첫 번째 1권에서는 188문항이었고 2권에 있는 선생님의 지금 문제 전체적으로 보면 107문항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문항에 선생님이 강의로 펼쳐낸다라고 얘기한다면 이 모든 문항을 문제풀이를 하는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주요 문항을 설명을 하다 보니 학생들이 강의를 가지고 다 해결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어찌 보면 교재에서 중요한 건 해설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킬더킬 1권하고 2권에서 조금 더 열심히 담아 넣으려고 했던 건 바로 해설이에요. 이 해설을 보시면 자, 이 문제를 지금 출제하게 됐던 이유도 있고 밑에 문제를 분석하는 거, 이 문제를 분석하려면 가장 먼저 이것부터 접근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문제 분석과 그리고 기니디에 대한 선지의 정확한 분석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담겨져 있는 해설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의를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어내는 이와 같은 과정을 배우셔도 되고요. 선생님, 제가 지금 좀 약간 시간이 급하고 그리고 저는 빨리빨리 문제를 풀어서 하나하나 제 실력을 점검하고 싶은데 그렇다면 이 뒤에 있는 꼼꼼한 해설지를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자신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이 바로 선생님의 킬더킬 1권과 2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권에서는요. 정통적으로 자, 고난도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 다뤄야 되는 이 문제들을 다 수록했고 그 다음에 킬더킬 2권에서는 집중적인 거죠. 호르몬에 대한 아주 어려운 문제 그리고 또 전도 문제 어렵습니다. 난이도로 비교한다면 킬더킬 1권하고 2권이 살짝 비슷한 면도 있지만 굳이 비교를 한다면 그 중에서 킬더킬 2권이 좀 더 요즘의 트렌드를 담으면서 조금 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근육 문제, DNA표 OX표 문제까지 집중적으로 여러분 킬더킬 2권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까지 시험을 칠 때 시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력 발휘를 하면서 시험에서 기선제압해 가면서 전도도 풀고 근육도 풀고 그 다음에 DNA표 OX표까지 딱 풀었을 때 이 세 가지의 장벽을 뚫는 순간 마지막 4페이지에서 그동안 열심히 쌓아놨던 여러분들 가계도와 유전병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킬더킬을 맞이하면서 선생님이 이때까지 되게 많은 학생들로부터 받았던 피드백 중에 하나는 아니 선생님 어떻게 방금 전에 있던 문제를 통해서 제 머리가 깨지는 줄 알았는데 또 그 다음 문제를 통해 또 머리가 깨지고, 소위 말해서 머리가 깨진다라고 얘기하는 표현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풀 때 가지고 있던 이 실력에서 무언가 팍 하고 늘어나는 틀이 깨지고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능을 준비할 때 기출문제를 다 풀었다면 이제 기출문제 그 다음으로 기출문제가 아닌 자체 제작되어 있는 문제, 그리고 난이도가 있고 트렌드가 있는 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틀을 깨워야 되는 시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시기를 책임지고 여러분들의 생명과학에 만점을 만들어줄 교재가 바로 킬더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킬더킬과 함께 여러분들의 생명과학 만점을 확신하니 열심히 한번 달려나가 봅시다. 자, 여기까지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는 박지향이었습니다.